안녕하세요. 로렌조 신부입니다. 참 오랜만에 강론을 쓰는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변에 어디를 가도 코로나 소리만 들립니다. 뉴스도 그렇고 주변 지인들과의 대화에서도 그렇고 심지어 우리의 생각 속에서도 코로나에 대한 불안이 가득하죠. 하지만 그만큼 우리는 불안감보다는 이 불안감을 떨쳐낼 수 있는 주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그리고 그 기도와 나눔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자기 포도밭도 아니면서 내 마음대로 소유하려고 하는, 결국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게 되는 소작인들이 등장합니다. 많은 교우분들께서 이 미사가 없는 동안 그리스도의 몸을 바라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많은 분들의 목마름이 이곳저곳에서 느껴져서 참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몸, 예수님을 갈망하고 또 목말라 하는지 우리 스스로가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모시는 이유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겠다는 하나의 다짐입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성체를 모셔도 내 삶 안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사는데 관심이 없다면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처럼 그저 죽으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성찰하는 우리는 한없이 자가만 집니다. 그리고 주님께 죄송스러운 마음만 들게 되죠. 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자신의 마음 아파하고 그리고 자책에 빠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만 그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 담긴 진짜 메시지를 우리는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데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잘하려고 해도 매번 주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실천하는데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 안에 무의식 중에 아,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 하고 자기 스스로 한계 지어놓는 버릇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나 자신과의 타협입니다. 저도 많이 있어요. 더 빼야 하는데 힘들어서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또 살이 찌죠. 나는 이 정도니까 이 정도만 해도 되는 거야 하고 나 스스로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었다가도 계속해서 실천하지 못하고 다시 이전의 모습, 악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느님의 뜻이 좋은 건 알겠지만 내가 그것을 왠지 끝까지는 해내지 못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 선에서 끝나버리는 그러한 마음이 생겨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이러한 마음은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아, 나는 더 이상 안 되는구나. 마음은 간절하지만 몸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실천하면서 내 삶을 바꾸려는 그런 노력 자체를 서서히 포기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주인은 소작인들이 충분한 소출을 거둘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고 떠났습니다. 소작인들은 그저 소출만, 열매만 거두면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무의식 중에 나 스스로가 자신이 선을 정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선을 넘어버리면 실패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충분히 시도도 하지 않고 주님께 죄송해하면서 늘 주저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또 시도하기만 한다면 머지않아 큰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이미 모든 준비를 다 해놓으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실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이 전해주는 우리의 정말 기쁜 소식은 우린 스스로의 가능성을 의심하지만 정작 주님께서는 우리를 믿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를 믿으시고 매 순간 우리에게 성체로 자신을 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 죄짓고 넘어가면서 주님을 아프게 해드릴 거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우리는 너희는 변화될 수 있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올 수 있어. 라고 우리를 믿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힘든 이 시기 성체를 갈망하는 이유입니다. 이 사랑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랑을 우리가 마음으로 알게 될 때 그리스도의 몸은 갈망하지 않아도 늘 우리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화려한 전례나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죠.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려는 그런 작은 노력들을 통해서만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죠. 매 순간 우리 안에서 죽으시면서도 다시 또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진정한 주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요즘 핫한 드라마가 하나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꼬박꼬박 챙겨보는 드라마인데요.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죠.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이 드라마에서 나온 시 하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작이었던 이태원 클라쓰 웹툰 작가가 직접 쓴 시라고 하죠. 돌덩이라는 시입니다. 나는 돌덩이, 뜨겁게 지져봐라. 나는 움직이지 않는 돌덩이. 거세게 때려봐라. 나는 단단한 돌덩이. 깊은 어둠에 가둬봐라. 나는 홀로 빛나는 돌덩이. 부서지고 재가 되고 썩어버리는 섭리마저 거부하리. 살아남은 나. 나는 다이아. 코로나19로 인해 우리가 성당에 다 같이 모여서 미사를 드릴 수는 없어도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울타리에 함께 있습니다. 이 주님의 울타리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돌덩이로 살아가야 할까요? 쉽게 부서지는 모래로 뭉쳐진 돌덩이로 살아갈 것인지, 다이아몬드처럼 주님께 대한 단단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돌덩이가 될 것인지 지금 사순시기 우리 스스로를 성찰해보고 다짐해봐야 할 것입니다. 매일 언제나 모든 시간 안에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의 가슴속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아멘.